야말이네 고래 그래. 야바이죠? 오늘 12시까지 지금 한시간 어... 어... 네. 네. 지금 여기 오네 어... 끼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쳐면 되는겨? 파랑? 파랑이 뭐야? 그냥 오늘 즐겁게 먹자 빨강은 이상을 시켰습니다 어? 빨강? 두개차이지두개 오케이, 오케이. 아돌아가면 보자

아, 진짜요? 가이드 잘만나요 가이드 잘만나요 아, 주문해야지. 메가. 나 뭐... <laughs> 메가 할 거야. 진짜 괜찮아? 메가로 오늘 끝내자. 메가 괜찮아? 어? 오리다. <laughs> 난 이성은 사실 필요 없어. 이성은 필요 없어. 친구으습니다 야, 개크네 그럼 저건 뭘까? 저건 더 큰데? 아, 녕하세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요안하요 안녕하세요. 안녕요 안녕하세요. 안요 と、どれかどこかなどこだろうヨクハイこれかなヨクというはデカと意味ですかヨクチャヨクチャお茶あ、お茶ですかあ、そうですかお茶の大きいやつあ大きいやつ大きいやつはデカ2日酔いあ、そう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これあいや、特訓がいそうす 응. 그래. 쌍고 먹는 이쪽の方がい요 아, 쏭.네.아, 감고즈네스. 또 뭐, 또뭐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어, 하시오가 좋은데진짜아 이거 쓰는게더 이득이라네. 사이즈가 있었어. 여기도 이런, 이런 가게가 있었어. 맞아. 지금이걸 시킨 거 같아. 이걸시켰어요지 허리 또. 이 14,000원이 더. 아, 시원하다. 아. 하하하 레몬 사 건배. 건배. 아공사체인데 건배. 일본어 잘하시니까 여행 중에 일본 한 명도. 한 명. 그런 낭만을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일본 사람이랑 친해지고 다면은좀더 쉽긴 하고 이성은 조금 더 노력을 해요. 결국 일본어가 안 되면은. 안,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한거거그 낭만을 위해서. 일본을 자주 오세요. 지금 막 다섯 번째인가? 어. 1년 안에 세 번째에요. 어. 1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한두 시간씩 공부하면서. 근데 일본 남자친구들만 네. 새겼어요, 그동안. 저희도 그거 보고 여기 알았거든요. 야, 어디야, 저기. 근데. 진우 형은 잘생겼다 아, 너무... 근데 뭐 충분히 두 아, 분도 너무 잘생겼어요. 형이 한잔 마시죠. 저희 저희 좋아요. 저희는 여기 라스오더라1 2 시까지인데 아, 네. 저희 어제 여기 네. 왔는데 문 어, 닫은 거 보고 네. 다시 온 거거든요. 아, 죄송해서 가맹물 終わりますか?뭐うわりますか지금 시간 되는데 이제 곧 끝나서 먹을 거물어보는 아, 이거 11분. 안되아 괜찮은데 지금 이제. 아, 아. 내가 원하는 거 이거였는데. あのすいません、これ名前はネギ玉ですかは、はい。っっ待ってね、なんだっけネギマと思いましたネギマはい、ね、はい、ネギマはこ違う絵が違うあ、はいこれ美味しいよはい、美味しい、ね、肉巻きレタスあ、難しいね肉巻きレタス,レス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ん 今食べのおズムしてもいいですかあ、すいませんでした最後だってあ、これレタス肉 <laughs> 巻き肉巻きレタス二つお願いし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上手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すみません、こんな雰囲気ある居酒屋はこの地だけうん あ、そうですか楽しい楽しいです日本語上手なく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旅行ために勉強してます<う>えっと、日本人の友達が欲しいから勉強しましたすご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旅行できてあ、今日が最後です今日最後明日帰る韓国で そうな一緒に来たの初めて見ました。韓国同士で会ったっさっきあった。で、ここで今。すごい。私の。二人で来た。はい、二人で来た。二二二。はい、二二。一緒になた私は一瞬間、北海道でいました。お仕事。旅行。旅行。はい、旅行。そうか。 海天出身ですか。そうです。あすごい。かっこいいです。はい。はい。やっぱかっこいいです。そう。デネシのとあ。かっこいいだ。かっこいいでしょ。ええ、ブロンズか。あ、セ羨ましい。かっこいい。ピンクです。あ、ピンク。アスタ。あ。 明日,な明日ピンクでえ、かっこいいと思いました。ほんまに、まにはいはい。二人でめちゃくちゃでうらやましい私。まだ早漏ですけど。あ、なかわいくなってそうです。うらやましい。みんな韓国人さっきうらや,や,や羨ましいうらやましいと言,言いました。 いやな,んかなんか私の考えはみんなソロじゃないかなああソロ,ソロあっソ, <laughs> ソ<ウ>ロあっ <laughs> ソロすいませんでしたソロはたぶん悪いことですかあまだ何の意味かな分かるんですけど私の友達が全部私ソロだからソロ <laughs> <laughs> 特別に大阪のおじいちゃんがソーロ？<laughs> あったソーロか。今もうソーロの意味はわからない。分からないの？はい、そうい。ソロ漢字ですか？ソーロは。言わない方がいい。あ、そうですか。理解できない。ねえやば、ま、い。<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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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말리, <라바네>, 그래. 야말리죠. 어해지겠다민 거야. 겠다주리던 거야. 아예 주시던 거야. 아예 거아까 제가 솔로가 아본어 거야. 가솔로시던 거야. 아예 주시던 거야. 아예 주시던 거로 아예 거든요 일본 친구들야테 근데 그때거다 아예 주시던 거야. 아예 주시던 거야. 아예 주그던거야

자파니즈 n 소로ですか 아, 좋아, 남준 소로 서로잖아. 아, 예. <laughs> 아. <laughs> 두, 두 분은 애인이 있으신가요? 두 분은 이렇게 잘생겼는데. 뭐 하셨나요? 그러게요. 뭐 있죠? 이 있지, 오 아, 사 나이스. 나이스. 다 나이스. 아, 다아이스 나이스. 나이 旅行で行けて一週間。一週間、残念です。また来ますか？多分夏がいいかな。夏飲みたい。飲みたいっ一緒に飲みたいですか？あ私も。インスタ？あ、インスタあります。あります？旅館。インスタグラム。インスタグラム。インスタグラム。インスタグラム。フォロワー。大丈夫？おとけ、どうし

음료는 스토어다입 사이즈에 빌 2개 부탁드립 나는 지금 방금 낙말좀밀었어 <목소리도 있어요> 드디어 공부한 보람이 <목소리도 있어요> 이거 하려고 공부했는데 그래 <목소리도> 보였어 <있어요> <목소리도 있어요> 우리도 똑같아, 삼겹살지, 테이블, 테이블 앉아, 옆 테이블이랑 얘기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치 형식으로 앉아야 그나마 아, 아, 얘기하는. 뭐 아, 여행 다니고 공부를 했어요, 그때. 아, 해야겠다는 아, 생각이 막 들었어요. 아, 완성체는 아직 아니긴 한데, 깊은 얘기, 아, 옛날에, 그래서 오사카도 좀 지금보단 좀더 못하긴 아, 했는데, 아저씨랑 나... 얘기를 쳤는데, 이제 골프 아, 이야기하고 아, 야구 아, 얘기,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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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용어 아, 너무 난무하니까. 아, 근데 젊은 친구들은 그냥 아무거나 얘기해도 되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목소리도> 아았어마 마지막이다. 네.